아, 아, 아. 하이요. 야, 에마삼이 안 뜬다요. 또 왔어요. 혼자 돌리다가 방송 키고 돌리라고 해서. 근데 개우울함 미친. 뜨겠지? 그냥 돌리는 거 보세요, 여러분. 마력 두 줄 두 번 봤어요. 400억인데 마력 두 줄 두 번 보네. 헐, 마력 이탈. 33% 뜨는 거 아니야? 이러다가? 제발. 마력 12%. 한 개씩 돌리는 게 더 잘 뜨나? 아, 아까 103 뜬 거 너무 슬퍼. 아직도 슬퍼. 그게 마력이었다면. 에디 세 줄은 정말 안 뜨긴 하지. 005. 세 줄씩 돌리자. 돈도 많은데.
뭐지? 어디서 올린 거지 또? 나도 솔직히 돌리기 싫다. 근데 주변에 꼭 돌려야 되냐? 물어보면 어쩔 수 없지 라는 답밖에 안 돌아오니까 아, 돌려야 되는구나 싶은 거지. 돌리기 싫다 솔직히. 맞아요. 벌써 한 200억 넘게 빨린 것 같은데.
뭐야? 자다가 알림 떠서 불이 나게 달려왔네.
<gasps> 진짜? 감동. 자다가 보러 와줬구나. 와, 마력도 줄 떴다. 잘 안 뜨는 거죠, 사실. 거의 한 300억 가까이 써서 한 번씩 뜨는데? 나 어떡해. 이대로는 우울해서 잠도 못 자겠고 약간 메이플도 하기 싫고 방송도 하기 싫고 자꾸 잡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. 그래서 띄우긴 해야 할 것 같은데 근데 졸라 두려움. 진짜 졸라 두려움. 안 뜰까 봐. 맞아요. 가불기 같아요. 안 할 수도 없고 하기도 싫고. 진짜 이 돈 안에 떠주면 그래도 행복할 텐데. 와, 마력도 줄 떴다. 아, 제발 한 줄만 더 보태달라니까.
아니 그 우울함은 계속 지속되고 있어. 근데 아마 에마삼 뜰 때까지 계속 지속될 거야. 30채? 아 여기에 스택 쌓아놔서 괜히 갔다가 안 뜨면 어떡해? <laughs> 타타라고요? 뜨겠지. 이 돈 안엔 뜨겠지. 이제 진짜 기대값이거든요, 여러분. 크크크? 와, 크크크 두 번 봤어. 왜 마마마는 안 주는 거야? 000 크크크 다 보여주면서 왜 마마마는 안 줘? 도대체? 와, 인인인이다. 마마마로 바꿔주세요. 렁렁렁 마마마로 바꿔주세요. 제발요. 보보덱. 크크보. 아니 에마삼 뜨기 전까지 너무 불행해. 이런 거 어떻게 사람들이 저격하는 거지? 아 놀래라. 보공 세 줄 안 쓰죠? 와 마마울. 아. 한 줄만 제발. 마력 두 줄만 몇 번째야. 몇십 번은 받겠다. 헉, 벌써 메소 반 녹았네.
400억 쓰고 왔는데. 37 가도 똑같을 것 같은데. 마력 두 줄 인트. 곧 뜨지 않을까? 마력 두 줄이 이렇게 잘 보이는데? 그러게. 공공인. 크크크 세 번째. 허허. 쟤는 확률이 몇 퍼인데? 100. 크크크는 확률이 몇이죠? 와씨 무서워라. 에마삼이랑 같아요? 그럼 000 크크크는 한 네다섯 번 뜨면서 에마삼은 왜 안 줘? 확률도 똑같으면서. 진짜 거지 같네 이거. 똑같을 것 같아서 물어봤어요 사실. 아니 에마삼 왜 안 주는데? 인트 세 줄? 말이 안 돼. 직업마다 다르게 세팅해 놓는 건.
줄만 하잖아. 허. 아, 제발. 돈 얼마 안 남았어. 야. 흠. 아, 어지러워. 마마공? 공공힘, 공공인. 개쎄하다. 마마 몇십 번은 보긴 했어, 사실.
아씨, 마마마 좀 제발. 아, 힘공공. 아, 나 지금 어지러워. 집중해서. 진짜 현기증 남. 000. <laughs> 아, 00 제발 꺼져. 도대체 얼마나 더 돌려야 마마마 뜨죠? 진짜 이제 기대값인데. 음. 와, 97억 남았어. 맞아, 나도 행매하고 싶다. 왜 나는 날먹 안 지켜주는데. 아, 근데 additional cube 너무 비싸다. 야, 두 줄도 잘 안 보여. 안녕하세요.
00 000. 이제 돈이 얼마 안 남았다고. 진짜 여기서도 안 주는 거야? Oh my god. 어지럽다. 진짜 어지럽다. 어지럽다. 아, 오늘 얼마 썼냐? 거의 한 거의 한 2, 3천억 가까이 썼는데 오늘만? 오늘만. 어쩜 이러지? 도대체. 기대값이 얼마라고요? 왜 기대값 넘었는데? 이제 다 넘지 않았나? 진짜 운 뒤지게 없네. 아씨, 난 평생 안 뜰 놈인가? 나 기대값 넘었어. 근데 왜 안 떠? 도대체? 넘었는데 왜 안 떠? 도대체. 하, 개우울하네. 도대체 왜? 33%는 뜨지도 않을 것 같고, 씨, 크크크랑 000은 몇 번이나 봤는데 마마마만 안 떠서 씨 거지 같네. 거지 같네. 정말 거지 같네. 아니 70원인데 왜 바로 거래가 안 돼? 왜 바로 거래가 안 돼 자꾸? 됐다. 아, 쉣. 진짜 언제 뜨냐?
메포 가격 계속 오르더라고요. 와, 크크크 또 떴어, 또 떴어, 또. 진짜 개 같다. 아니, 확률 같으면 좀 마마마 좀 주지. 크크크만 주냐 계속. 진짜 열받네. 그래도 아직 댐댐댐은 안 떠봤다.
겸아무야.
하이용. 우와, 진짜 안 떠. 진짜 거지 같아. 000 아까 떴죠? 와, 진짜 대박이다. 기대값 넘게 썼는데 이제 슬슬. 와, 진짜 대박이다. 거지 같다. 거대한 공포. 43억? 43억. 에마삼이 안 뜨니까 행복하게 방송을 할 자신이 없어요.
아, 이제 돈도 너무 많이 썼고. 에디 너무 비싸고. <gasps> 와, 씨. 기대값 진짜 와, 거의 대박이네. 기대값이. 매포 시세로 보면은 거의 뭐 진짜 1,700만 원 정도네. 근데 왜 안 뜨냐고 도대체. 도대체 왜. 슬프다요. 내일 월요일인가? 월요일이구만. 음. 바이. 잘 자요.